성남시 시민단체에 머물고 있구나, 이 사람이 되게 위험하다라는 생각. 위험하다라는 게 권력을 막 전행하고 그런 게 아니라 억울한 거예요.
음.
그러니까 아, 나는 그냥 일만 열심히 하는데 왜 주변에서 입방아를 찧어?
네. 음. 음.
근데 그 정도 권력과 이런 자리가 되면은 감내를 해야 되는 거예요. 난 김현지가 좀 황당한 게 여러 번을 좀 봤는데, 박원석 의원이 김현지를 이재명 당시 변호사한테 이제 소개를 해줬다라는 거를 박원석 의원이 처음 이제 공개를 한 적이 있어요.
네.
아시, 아시죠 그거?
음, 네.
김현지한테 전화가 왔다는 거예요.
음.
근데 박원석 의원이 못 받았어요. 근데 이제 콜백을 하지는 않았대요.
음.
국정에 바쁘신 분이니까 <laughs> 박원석 의원이 콜백을 하지는 않았는데, 그 내용인 즉슨 이제 주변으로부터 들으니 자기 소개시켜줬다는 얘기 좀 그만 좀 해라.
예. 음.
이게 그러니까 뭐 대단한 내용도 아니거든요.
네.
그러니까 사람들이 궁금해하니까 최소한의 어디서 이상한 사람이 아니라 시민사회단체에서 운동하던 사람을 내가 소개시켜줬다라는 거고, 어떻게 보면은 궁금증을 해소해주고 이 사람을 약간 보증서 준 거나 마찬가지예요.
네. 음, 그렇죠. 예. 네.
근데 그거를 이제 그만 언급해라라는 취지로 이제 주변에서 다시 전달이 왔다라는 거 자체가 너무 본인에 대해서 베일에 쌓여 있으려고 계속 한다.
음. 네. 음.
근데 이 정도 자리에 올라왔는데 어떻게 그게 가능합니까?
네.